원제명 회장님 인사 말씀부터 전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으셨고요. 일부러 저는 이번에 연주를 안 했습니다. 제가 한 번이라도 안 해야 또 다른 한 분이 또 하셔야 되니까 색소폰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우리 그 신현기를 사랑하는 모임에 좀 많은 관심도 부탁드리고 늦은 시간까지 너무 추우신데 고생하셨습니다. 가실 때 조심히 안전운전 하시면서 다음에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어떻게 즐거우셨어요? 예, 오늘 춥다 보니까 사람들 좀 많이 가셨고 지금 한 3분의 4분의 1이 지금 남아 계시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추운데 이렇게 또 함께 제14회를 행사를 가득 채워주신 우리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손성범 그 여기 주인 되시는 형님, 그리고 대전에서 또 이번에 행사하시는데 물심양면 많이 신경을 써주시고 그 뷔페부터 시작해서 뭐 음료, 주류 다 준비해 주신 우리 또 이발령, 우리 신은자, 우리 누님 매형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우리 아주 여름에 한번 날 한번 잡아서 우리 고향에 가서 이제 해수욕장 그 아주 좋은 곳에 가서 거리가 좀 멀어서 그러는데 여기 주인 되신 우리 손성범 형님하고 그 매형에다 다 한 두 번씩 이렇게 고향에 또 신사모 팬클럽 할 때 또 내려오셔서 같이 또 함께 해주시고 이 자리를 또 흔쾌히 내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 그 세 분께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오늘 멀리서 오시느라고 너무 수고하셨고요. 마지막까지 잘 안전 또 안전 운전하시고요. 아프지 마세요. 우리 오래오래 봐야 하잖아요. 그렇죠? 아프면 안 됩니다. 아프지 마시고요. 즐겁게 음악과 제2의 인생 아름답게 영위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 저 운영진들은 잠시 앞에 여기 테이블, 앞에 여기 원탁 테이블 있죠? 우리 운영진들은 잠시 티타임이 있겠습니다.
자, 여러분 옆에 계신 분하고 수인사 나누시고 큰 소리로 손 흔들면서 안녕 하고 마치겠습니다. 안녕!